아, 지존자의 은밀한 곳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오늘 그냥 우리 채린 자매님이 왜 이렇게 기도가 은혜가 되는지요. 아주 어우, 영성이 아주 우리 채린이 <laughs> 우리 채린이 기도 듣는데 뭐라 그럴까요? 이렇게 온기가 느껴지네요. 사실 우리끼리 하는 얘기지만 채린이가 원래 온기 있는 애는 아니거든. 우리 알잖아, 그죠? 그래서 우리 지난주 저 휴가 때 그 설교한 우리 신성훈 전도사님이 저랑 이렇게 같이 밥을 먹는데, 아, 우리 채린이가 너무 달라졌다고 그냥 칭찬을 칭찬을. 그래서 내가 아직 멀었다 이렇게 얘기하려다가 <laughs> 참 감사하고 어, 그 은혜 받는 게 그런 것 같아요. 나에게 도저히 나올 수 없는 기질과 성정이 나도 모르게 이렇게 나아가는 것. 원래 태어난 기질들은 누가 못 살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에 꽉 붙들린 바 됐을 때, 오? 내 안에 이런 모습이 있나? 자기도 놀라고 쟤도 놀라고 다 같이 놀라는 거죠. 음, 어떤 분이랑 얘기를 하다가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laughs> 좀 쑥스럽긴 하지만 음. 길거리를 가는데 어떤 사람이 전도지를 이렇게 전, 전달을 해 주더랍니다. 그래서 이제 그분은 어, 속으로 생각하시기를 이렇게 생각을 하셨대요. 아이고, 요즘에 뭐 전도지 준다고 누가 교회 나오겠어. 그런데 이제 몇 가지 때문에 좀 놀라셨다 그러더라고요. 첫째, 청년이더래요. 아주 생생한 청년. 그리고 두 번째 약간 그래도 조금 마음 문이 열린 게, 보통은 이제 교회 전도지 하면 머리에 그리는 패턴들, 무늬, 디자인들이 있는데 뭔가 조금 다르더래요. 그래서 우리 교회 아침 기도에 나오셨는데 오늘 우리 주일 예배 나오셨네요. 저 뒤에 보세요. 환영합니다. 어, 제가 갑자기 이야기를 왜 듣냐면, 아, 저분 이야기를 듣는데 병진이가 이렇게 떠올랐어요. 그 친구가 바로 병진이었어요. 전도지를 나눠준 친구가. 기억을 못하겠지, 우리 병진이는. 그런데 우리 정유경 성도님인데, 야, 보통 다른 교회들은 조금 이렇게 나이가 지긋하신 분들이 전도지를 돌리는데 이 교회는 어떤 교회를 이렇게 젊은 청년 같은 사람이 전도지를 돌게 주나 되게 의아했대요. 그래서 어제도 이제 저희가 당근 전도를 했거든요. 그런데 한 청년들 다섯 명이 와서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시커먼 제가 주는 거랑 너무 분위기가 다릅니다.
우리 낙기는 안녕하십니까 씩씩하게 하고, 그 다음에 우리 또 채미는 약간 코맹맹이 소리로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는데 그 둘의 밸런스와 조화가 얼마나. 그리고 우리 다은이는 옆에서 어, 커피를 갈고, 그 다음에 우리 지선이 아름답게 담아서 전해주는 이런 모든 과정들이, 그래서 보통은 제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당근 전도할 때는 저를 이렇게 한번 딱 보고 감사합니다 하고 딱 가거든요. 근데 어제는 이게 이제 청년들이 많으니까 커피 한 잔 드릴까요? 제가 보통은 커피 한 잔 하실래요? 그러면 아니 됐어요. 그냥 갔단 말이에요. 어, 근데 기분 나쁘대. 어제는 한, 다은아 어제 몇 잔 정도 탔냐? 한, 한, 어, 이거 봐. 나는 아, 스무 명 오면 한 잔 먹으면 많이 먹었거든. 아, 이게 확실히 그 오십 대 아저씨가 하는 거랑 이십, 삼십 대 청년들이 하는 거랑 아, 분위기가 달라요. 얘기가 좀 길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는 전도 쉽게 보지 마십시다. 그 내가 의미 없이 내미는 작은 정성에 의해 누군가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누군가가 교회로 올 수 있다면 그 거룩한 소비야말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또 다른 제사요 예배 아니겠습니까?
아멘.
그런 아름답고 거룩한 소모와 이 거룩한 소비에 우리 청어람교회가 우리 다 같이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존자 은밀한 곳, 이 말씀은 금요 아침 기도회 때 제가 드린 말씀인데 거기에 조금 보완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신앙생활 어떠세요? 음, 뭐 어떻게 좀 음성 좀 들리세요? 어, 오늘 이 자리에 어떤 마음으로 오셨어요? 기대감 갖고 오셨어요? 아니면 그냥 의미 없이 오셨어요? 아니면 억지로 오셨어요? 오늘 말씀을 보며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전하시는 주의 음성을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고 다 듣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열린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하나님의 큰 나팔 소리와 같은 주의 음성이 나에게 들리게 하옵소서. 오늘 이 시편은 구십 편에 의해서 모세의 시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 대다수의 학자들은 이 시편 구십일 편 표제가 없어서 정확한 아, 기자, 즉 저자를 알 수 없지만 앞뒤 문맥과 그리고 나오는 내용들을 고려할 때 모세가 지은 것으로 유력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모세는 어떤 상황에서 이 시를 지었냐면 광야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광야를, 광야를 이렇게 돌아다닐 때, 그러니까 지도자로서 얼마나 할 말이 많고 소회가 남다르겠습니까?
아, 모세가 수많은 백성들을 데리고 과연 어떤 기도를 하고 싶었을까요? 여러분 같으면 어떤 기도를 하고 싶으십니까? 오늘 그 모세 그 발걸음을 따라 모세는 어떻게 기도했으며 더 나아가서 나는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지 우리의 신앙의 위치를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 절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일 절입니다. 시작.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예, 첫 번째 전제 조건을 딱 이렇게 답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뭐요? 거주. 전능자의 그늘 아래 뭐요? 사. 어? 살고 거주하고. 그래서 제가 영어 성경을 찾아봤더니 이렇게 번역이 되었더라고요. 라이브. 그리고 또 하나는 dwell. 둘 다 사는 거예요. 이렇게 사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 우리가 그냥 그렇게 원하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준비, 이런 것들을 누가 경험하느냐? 손님이 아니라, 방문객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이야. 여러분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일 년에 한 두 번 가는 큰 집에 우리 명절 때 많이 가야 두 번 가죠? 여러분 큰 댁에 딱 가면 냉장고에 뭐 있는지 알아요, 몰라요? 안방 위에 뭐가 있는지 알아요, 몰라요? 우리 둘째 녀석이 있어서 말하기가 좀 낯뜨겁긴 하지만 우리 둘째 녀석은 저희가 가끔 가다가 이렇게 물건을 사와서 저희 집 안방에 그 화장실이 또 하나 있는데 그 뒤에 물건을 이렇게 숨어, 숨겨놓습니다. 저만 먹으려고. 그런데 기가 막히게 찾아냅니다. 근데 왜 찾아낼까요? 제 자녀거든요. 저희가 어디다 숨기는지 너무 잘 알아요. 어? 여기 있네? 그러면 저희가 소파에 앉아서 하, 참 잘 찾아낸다. 만약에 손님이 오면 알 수 있을까요? 모릅니다. 감히 안방에 들어오지도 못할 뿐더러 과자가 그 안방 뒤에 있는 조그만 베란다에 있는 것조차 아무도 모르죠. 여러분들은 오늘 여기에 손님으로 오셨습니까? 자녀로 오셨습니까? 여러분 모두가 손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왔기를 축복합니다. 그 자가 오늘 하나님께 어떤 복을 받을지에 대해서 오늘 이 시편 기자인 모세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일 절 끝에 또 이렇게 해서 덧붙입니다. 전능자의 뭐라고요? 그늘. 그늘은 언제 생겨요? 그늘은 언제 생깁니까? 볕이 있어야 생기죠. 음양이잖아요. 아니, 그늘이 햇빛이 없는데 그늘이 생겨요? 이게 무슨 이야기예요? 나는 분명히 하나님과 함께 있고 나는 하나님과 동행하고 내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삶을 일궈가고 걸어가고 있는데 뙤약볕 같은 어려운 일이 발생할 수 있다 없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돼요. 나 열심히 기도하는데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저에게 일어나요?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 그러냐? 내 그늘로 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햇볕을 없애달라고 얘기해요. 볕이 없어지면 온 세상 피조물들이 다 죽게 되는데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어려운 일이 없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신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내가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겠다고 말씀하셔도 하나님이 너 고난이 아예 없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신 적은 신구약 통틀어서 한 단어도 나오지 않아요. 지금 여러분 햇볕과 같은 그 길을 쭉 걸어가고 있습니까? 얼마 전에 제가 이런 프로그램을 본 적이 있습니다. 한 유튜버가 서울에서부터 부산까지 종단하는 프로그램을 이제 티비에서 왔는데 다른 건 다 기억 안 나는데 약 거리가 칠십만 보 정도 걸, 걸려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칠십만 보. 그런데 그 유월 달에 그 종단을 시작했는데 가장 어려운 게 뭘까요? 유월 달에 쭉 가는데 걸어가는데 가장 힘든 건 뭘까요? 예, 태양, 뙤약볕이랍니다. 그게 가장 힘들대요. 그럴 때마다 어디 가서 쉴까요? 그늘에 쉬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얘야, 뙤약볕 있다고 불평하지 말고 내 그늘 아래 들어와라. 그러면 너 다시 회복한다. 그 프로그램을 조금 더 말씀드리면 거기서 한 시간 이렇게 쉬면서 시원한 물도 마시고 다시 힘을 내서 그 종단의 길을 쭉 걸어간단 말이에요. 그럼 다시 걸어갈 수 있잖아요. 지금 뙤약볕과 같은 상황이 있으세요? 여러분 늘 있죠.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 왜 이렇게 늘 뜨거워요? 여러분 볕이 있어야 그늘도 있는 거예요. 고난이 있어야 하나님의 존재를 우리가 의지하고 의식하며 살아가지요. 그런데 왜 뙤약볕을 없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니까? 그 기도는 바뀌셔야 합니다. 하나님, 제가 그늘로 들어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그늘로 숨게 하옵소서. 자, 그럼 좀 더 깊이 들어가 봅시다. 그러면서 모세는 굉장히 중요한 한 단어를 우리에게 이야기하는데, 자, 우리 삼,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이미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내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요 삼 절에 보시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삼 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뭐라고요? 올무입니다. 올무는 무엇을 잡는 도구인가요? 사람입니까? 짐승입니까?
짐승.
예. 그러면 나는 왜 올무에 자꾸 빠질까요? 예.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면 올무에 빠질 일이 훨씬 적어듭니다. 우리가 짐승처럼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 저 올무에 걸렸어요. 그럼 올무에서 빠져나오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내가 그 올무를 벗겨내는 사람으로 변화하거나 누군가가 와서 도와주는 거지요. 그런데 여러분, 올무에 걸리는 동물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두 가지 특징. 그건 뭔지 아십니까? 올무는 늘 다니던 길에 사냥꾼이 올무를 딱 놓죠. 여러분, 인터넷 검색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올무 놓는 법. 그래서 제가 설교 준비를 위해서 제가 인터넷 검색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뱀꾼의 동영상이 쫙 뜨면서 뱀꾼이 뱀을 잡는 그물을 어디다 두냐면 뱀이 다니는 길을 너무 정확하게 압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뱀 그물을 딱 놓고 하나 더 찾아봤습니다. 뭐냐? 노루 사냥꾼. 노루가 다니는 길에 올무를 이렇게 딱 놓습니다. 그러면 뱀이 다니는 길, 우리가 다니는 익숙한 길 있어요? 없어요? 있지요? 예. 아, 믿음에 익숙한 길 말고요. 내가 영적으로 다운됐을 때 내가 찾는 익숙한 길, 내가 찾는 것, 내가 숨는 곳, 내가 익숙하게 늘 찾아 헤매는 그 길에 사단은 우리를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화면을 봤더니 노루가 올무에 딱 걸렸습니다. 그랬더니 처음에 무엇을 할까요? 올무에 걸린 노루는 소리를 내죠. 소리를 냅니다. 그 소리가 어떤 소리일까요? 고막을 찢습니다. 여러분, 사단의 올무에 걸리면 여러분들의 영혼의 소리가 날카로워집니다. 뭐 잘 보십시오. 그러면 거기서 계속 자기 힘으로 벗어나면 벗어날수록 뭐가 깊어질까요? 상처가 깊어집니다. 둘째, 올무에 걸린 내 영혼의 상태, 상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상처가 많다는 건 쉽게 얘기해서 어떻게 이해하면 될까요? 제가 쉽게 말씀드릴게요. 상처가 많은 영혼은 말하고 접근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혹시 그런 사람 있나요? 얘한테 어떻게 말을 하면 좋을까? 근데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어떤 거냐면 칭찬해도 나 칭찬받은 게 안 했는데 그것 때문에 상처받고, 있는 그대로 말해도 상처받고, 그리고 혼내도 상처받아요. 그러니 주변 사람들이 전전긍긍합니다. 제 얘기하는 겁니다. 이 목사의 과거 이야기. 제 아내가 늘 저에게 그랬어요. 당신은 무슨 말을 해도 왜 이렇게 날카로워? 왜 그럴까요? 사단이 올무에 걸려서 내 영혼에 생채기가 난 거죠. 지금 여러분 혹시 올무에 걸렸습니까? 그래서 영혼이 지금 날카로운 소리를 내고 있습니까? 누구 하나 얘기하는 사람이 없습니까? 왜요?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이거를 위로하자니 이게 아닌 것 같고, 또 혼내자니 삐질 것 같고, 있는 그대로 얘기해도 상처받을 것 같고. 지금 여러분들의 영혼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올무에 걸리셨나요? 예. 내가 지금 작게 변하는 약간의 상황의 변화나 누군가에게 나에게 무심코 던지는 말에 내가 계속 상처받는다면 나는 지금 무언가에 딱 매어 있는 겁니다. 올무에 걸린 거라고요. 그럴 때는 다른 방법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 스물네 명밖에 안 되는데 제가 되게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유중숙 집사님 같은 경우는 아유 그냥 제가 죄송합니다. 그냥 얼굴에 그냥 심술보가 더덕더덕 하셔. 근데 왜 이렇게 제가 편하게 얘기할까요? 왜 이렇게 편하게 얘기할까요? 내면이 튼튼하시기 때문에 그렇지요. 근데 어떤 사람은 되게 조심스럽고 온 예를 다 갖춰 얘기합니다. 왜요? 상처받을까 봐. 여러분 지금 어떤 상태에 있으세요? 누가 나에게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십니까? 아니면 무슨 말을 해도 내가 상처받습니까? 오늘 그런 자들을 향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 지금 영적 상태는 올무에 걸린 거다. 네 영혼의 상처를 한번 보지 않을래? 그래서 이런 상처받은 사람들의 특징이 뭐다? 무슨 말을 해도 이야기하기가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그러면 그 올무에서 빠져나오는 방법, 이건 가장 어리석은 방법입니다. 제가 역시 그 방송에서 봤어요. 동영상에서. 어떻게 하냐면 한 동물보호단체가 그 올무에 걸린 유기견을 어떻게 하느냐면 너무 저항이 심하니까 그 다음날 옵디다. 그랬더니 그 땅바닥에 이렇게 퍼져서 침을 흘리고 있어요. 그 뭐예요? 더 이상 뭐가 빠, 뭐가 없는 거예요? 예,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기운이 빠지길 기다립니다. 제 눈엔 여러분들 그 영혼이 보입니다. 아, 쟤 아직 힘이 덜 빠졌구나. 더 빠져야겠구나. 그러면서 영혼의 날카로운 소리를 내기 시작하죠. 누가 무슨 얘기를 해도 듣지 않습니다. 그 영혼이 바로 누구다? 올무에 걸린. 그러면 어떻게 해요? 바닥을 쳐야 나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바닥을 쳐본 경험 있으십니까? 저는 너무 많아서 부끄러워서 얘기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자들을 오늘 하나님은 구원하시길 원하십니다. 어떤 사람이요? 전능자의 그늘 아래 하나님과 함께하며 부르짖을 수 있는 사람. 자, 우리 조금만 더 봅시다. 자, 그러면 하나님과 함께하고 부르짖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특권이 전염병에서 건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전염병은 이미 벌어진 일이에요. 그죠? 왜 우리말 속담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소 잃고 외양간을 고치면 그나마 나아요. 근데 소 잃고도 외양간을 안 고치는 사람이 있다 없다? 많아요. 저도 그런 경험이 있고요. 그러니까 일이 벌어진 다음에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지만 그 다음 구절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얘들아, 이제 그런 삶은 그만하고 맨날 문제 일으키고 도와주세요, 문제 일으키고 도와주세요라고 그런 삶은 이제는 중단하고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보면 어떨까라는 구절이 사 절부터 쭉 나옵니다.
사 절 여러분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시작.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하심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육 절 절 맨 끝에 재앙을 시작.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로다. 칠 절 맨 끝에 재앙이 시작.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십 절도 가까이 시작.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무슨 동사가 자꾸 쓰여요? 뭐뭐 하지 않고 못한다. 이게 무슨 뜻인가요? 한번 따라할게요. 예방주사. 예, 무슨 얘기예요? 얘들아, 이제는 문제를 겪고 나서 이거 고쳐주세요라는 아이 같은 신앙에서 벗어나 백신 주사 맞음으로 이제 예방하는 삶을 살면 어때? 라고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를 꾸준히 한다는 것은 얼만큼 우리에게 중요한 의미와 그리고 놀라운 은혜가 있냐면, 나도 모르게 나를 무너뜨리려고 오는 다가온 다양한 재앙들을 이상하게 기도하게 되면 자꾸 눈에 이렇게 보인다는 말이에요. 아, 이거 어, 아니네. 쳐내죠. 좋은 선택과 거룩한 선택을 할 수 있는 집중력과 영적인 힘을 나에게 제시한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깨닫기 전에 우리 인생은 어떤 사람이냐? 발목 다 절단되고 어디 부러지고 눈 하나 빠지고 손 하나 부러지고 나서 하나님 앞에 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것을 딱 경험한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 저 이렇게 살지 않겠습니다. 이제는 저 예방하며 살겠습니다. 여러분, 선택하셔야 합니다. 예방하며 사시겠습니까? 당한 다음에 간구하며 사시겠습니까? 여러분, 선택하셔야 합니다. 그동안 어떻게 사셨습니까? 저는 부끄럽습니다. 사실 당한 다음에 하나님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했던 적이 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아니, 훨씬 더 많습니다. 이제 그러나 이제 저는 바닥을 쳐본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그 삶이 의미 없다는 걸 저는 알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뭐 어떻게 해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살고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문제가 터지고 나서 깨닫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가 오기 전에 그 문제가 어떤 것인지 보는 영적 안목이 내 안에 생기더라. 그런 사람은 어떤 사람에게 생기느냐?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사람, 손님이나 방문객이 아니라. 그동안 우리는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손님으로 살아왔습니다. 늘 문제가 터지고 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요. 그리고 나서 그 문제가 해결되면 다시 손님으로 돌아갑니다. 그 삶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얼마나 많이 반복됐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영혼 안에 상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지요. 인간관계가 깨져버립니다. 가장 먼저 인간관계가 깨집니다. 심하게 깨지기 시작하죠. 물질이 깨집니다. 때로는 가정이 흔들리죠.
왜 그런 일을 우리가 반복하며 살아야 하겠습니까? 우리 따라합시다. 예방하며 살아가십시다.
예방하며
백신 주사 맞읍시다. 그래요. 날마다 조금씩 꾸준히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릎 꿇는 이 백신 주사야말로 우리의 삶을 사후 약방문 소 잃고 외양간 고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더 예방하고 아름답게 이끌어가는 가장 중요한 요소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자, 그러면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길 봅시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이 뭘 그렇게 원하실까요? 그 마지막 결론과 답이 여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자, 시작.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자, 여기 보시면 그가 내게 간구할 때 십사 절 맨 끝에 높이고요. 그 다음에 응답하고요. 십오 절 맨 끝에 영화롭게 하고요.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하고 만족하게 하고 구원을 보인답니다. 하나님이 오늘 어떤 자에게, 근데 오늘 특별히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할 단어는 십오 절 맨 앞에 있는 간구란 단어입니다. 요 간구는 어떤 거냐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내 인생에 개입하고 역사하실 줄 믿고 반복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두 가지 의미로 이해가 가능해요. 제가 아침 기도회 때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왜 기도가 힘들까요? 기도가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기도가 사역 가운데 가장 힘듭니다. 기도가 가장 힘들어요. 왜 힘들어요? 기도는 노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꾸준히 훈련된 사람도 어느 시점에 지나면 기도의 자리를 떼어요. 좀 더 노골적인 예를 들어볼게요. 저는 너무 많이 봤어요. 흔히 말하는 대한민국에서 중직자의 기도하는 그 태도와 자세를 누가 가장 많이 볼까요? 저예요. 왜요? 저는 아침 기도 나가니까. 그런데 대부분, 대부분 어떻게 하느냐? 거의 졸입니다. 아침 기도에 나와서 졸고 나 새벽 기도 나왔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왜요? 어느 한 시점에서 기도에 노동이 들어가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 자꾸 해보십시오. 어? 별반 달라지지 않는 상황? 어? 뭐 특별한 일도 일어나지 않아? 그러면 루즈해지고 타성해졌죠. 그러다 보면 아침 기도에 나오지만 졸다가 돌아가죠. 그거 기도한 겁니까? 기도회에 나온 겁니까?
기도회에 나온 거지요. 하나님은 오늘 어떤 자의 기도를 주목하고 보고 계시느냐? 오 분이라도 땀 흘리며 기도하는 사람을 주목해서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 저에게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졸다가 오십 분을 지체하다가 가는 사람 말고 어떤 사람이요? 땀 흘리며 오 분 그 시간 안에 하나님 앞에 온 마음을 다해 기도할 줄 아는 사람을 지금도 주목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 기도의 가장 큰 장애물 가운데 뭐가 가장 큰 장애물이에요? 첫째는 노동이라고 그랬어요. 두 번째는 뭐가 힘들어요? 반복하는 거예요. 반복. 어, 간구의 의미는 두 가지 의미를 담고 있어요. 어떤 의미다? 첫 번째는 노동이에요. 두 번째는 뭐라고요? 반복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뭐 목사처럼 뭐 두 시간, 한 시간 이렇게 하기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기도의 분량이 있어요? 없어요? 있지요? 그 시간만큼 정성을 다해서 기도하다 가십시오. 나의 기도의 분량은 십 분이다. 그러면 십 분 동안 땀을 뻘뻘 흘리며 기도하며 가십시오. 그래야 그 기도가 나의 삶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역사하시죠. 나 오늘 아침 기도에 나왔으니, 아니 무슨 기도에 참여했으니 라는 것을 때우지 마시고 두 가지를 꼭 기억하며 기도하며 살아가십시오. 어떻게 해요? 땀을 뻘뻘 흘리는 노동. 두 번째는 어떻게 해요? 반복입니다. 나 그 하나 목사님, 저는 그러면 일주일에 어, 대여섯 번은 힘들어요. 그래서 저희 무슨 운동해요? 우리 교회에서? 일호상 하루에 오 분, 일주일에 세 번. 그지요? 자, 이제 말씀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혹시 올무에 걸리셔서 영혼의 생채기가 나셨습니까? 영혼의 날카로운 소리가 있으십니까? 여러분 주변에 쉽게 말 걸 수 있는 사람이 혹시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나는 지금 올무에 걸린 겁니다. 이럴 때는 한 가지 방법밖에 없습니다. 따라하십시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이 기도만 오 분 이상 해보시겠어요? 마음을 다해? 그러면 하나님이 그 올무로부터 우리를 걷어내시고 우리를 영화롭게 하십니다. 이런 좋은 하나님의 안내와 은혜와 축복이 있는데 왜 우리는 늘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이러한 어리석은 삶을 반복해야 하십니까? 이제는 그 삶을 중단하시고 오늘 설교 제목처럼 어디에? 지존자의 은밀한 곳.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은밀한 곳은 어딜까요? 어딜까요? 구약시대의 은밀한 곳은 어디예요? 지성소. 신약시대는요, 주님과 만나는 바로 이 자리, 아침 기도의 자리, 시간과 장소를 구분해서 주님과 만나는 그 자리가 은밀한 곳. 그 자리를 꼭 확보하심으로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늘 소모적이고 낭비적인 인생이 아니라 예방하고 미리 방지하는 지혜롭고 효율적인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